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주식 리더 김은설입니다. 오늘 2월 10일 영상 시작해 볼 텐데요. 에코프로 지금 고점 찍고 나서 조정이 꽤 깊게 나오고 있죠. 현재가 15만 6천원대 직전 고점인 18만 4천원 대비 약 마이너스 10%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수급을 보게 되시면 개인은 팔고 기관과 외인이 꾸준하게 매집을 해오고 있죠. 가격이 빠질 때 누가 받느냐가 핵심인데 지금 에코프로는 조정 때마다 기관과 외인이 물량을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개인은 차익 실현으로 인한 매도지만 기관과 외인의 수급이 유지가 된다는 건 단기 테마가 아닌 중장기 스토리를 보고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지금 뉴스를 또 하나 보시면 에코프로의 창업주 이동채 회장이 6년 만에 중국행에 올랐는데 이게 단순한 교류로 간 게 아니라 지금 니켈 원가 경쟁력과 공급망 재점검을 위해 갔죠. 인도네시아의 니켈 제련소가 헝가리 양극재 공장으로 연결되는 구조를 강화를 하고 전기차 시장 이원화 대응 전략인 건데 지금 이거는 중국에 대한 의존이 아니라 중국을 관리를 하면서 글로벌 value chain을 완성시키겠다는 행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 더 이상 적자 기업이 아닙니다. 지금 인도네시아 제련소 투자와 트레이딩 이익으로 연 1,800억에서 2,200억 수익 구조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글로벌 원자재 집적 통제와 글로벌 양극재 생산 본격화 등 지금 주가는 쉬고 있지만 사업은 앞으로 더 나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지금 이 구간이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아직 에코프로는 이 CATL과 초대형 수주 공시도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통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을 한 에코프로는 이제 CATL 관련 수주 공시가 나와줄 겁니다. CATL은 글로벌 1위 배터리 기업이고 CATL에 납품한다는 말 자체가 value chain 최상단을 입증하는 거고요. 지금 유럽 공장이 CATL과 단 3km밖에 떨어지지 않는 곳에 지은 이유가 바로 수주 공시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미 에코프로 BM, CATL과 공급 협의 추진은 컨콜에서 나왔던 이야기고 유럽 법 때문에 유럽에서 만든 양극재가 필요한 만큼 CATL과 수주 공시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유럽 판매법인을 설립한 거라고 이제 퍼즐 조각이 하나씩 완성되어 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이 에코프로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목표가는 얼마로 설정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하기 전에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 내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첫 번째 히든 종목이 벌써 목표가를 달성해서 바로 2월에 두 번째 히든 종목 잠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이번 종목도 진짜 역대급 종목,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수익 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공급 파트너, 또 조만간 초대형 수주 공시가 예상되는 그런 종목인데 한 2주 정도 보유기간이 예상되고 수익률은 이번에는 최소 50% 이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히든 종목이었던 이 HPSP, 제가 1월 말에 추천드리고 나서 지금 한 2주 정도 지났는데 바로 목표가 5만원 돌파 성공해서 47% 정도 수익 챙기고 나왔죠. 수익금은 따로 챙겨 놓으시고 다시 그 원금 비중만큼만 이번 두 번째 히든 종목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히든 종목이었던 이 HPSP, 그 당시 방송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1월 말에 찍어드린 영상 당시 삼성전자와 TSMC 계약 끊이지 않는다. 이 화면이 바로 이 화면인데 이 종목이 바로 HPSP였습니다. 이 당시 가격이 34,300원이었죠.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최고가 50,600원. 근데 제가 목표가 5만원 드렸으니 걸어만 놨어도 충분히 익절 다들 하셨을 건데요. 2주 만에 47%라는 정말 큰 수익이 났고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이어서 두 번째 히든 종목 나갑니다. 놓치신 분들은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늦으면 못 삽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아까 삼성전자와 수주 공시도 있지만 중요한 건 엔비디아의 커넥트 공식 파트너입니다. 근데 지금 엔비디아 급등 나오면서 젠슨황도 앞으로 7, 8년 동안 투자를 지속할 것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당장 내일부터 이 종목 바로 시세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최대한 눌린 만큼 눌렸기 때문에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지금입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이 2월의 두 번째 히든 종목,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가 알고 싶다, 받아서 나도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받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 영상 아래 이렇게 설명란에 보시면 더보기 창이 있는데 이거 클릭하시고 여기 제가 올려드린 링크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보이실 텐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시간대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가 히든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신 다음 아래 히든 종목 받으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남겨주신 다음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여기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딱 한 통 남겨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수익이 나시면 그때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하니까요. 확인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거 작성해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코프로가 진짜 30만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일단 로봇 시대에 전고체 배터리는 필수가 됐죠. 이제 전고체 로드맵이 구체화되면서 파일럿 라인 연구성과 공개그룹 차원의 추가 언급 등이 나올 때마다 주가 재평가의 트리거가 될 거고요. 두 번째로는 휴머노이드 로봇 배터리 테마가 확산이 되면서 현대차는 아틀라스로 로봇 행보가 가속될 거고, 삼성 SDI와의 협력이 확대되면서 에코프로는 구조적으로 엮이면서 수주 공시 빵빵 터질 거고, 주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공매도 포지션은 붕괴가 되면서 숏 커버링이 반복되면서 숏 스퀴즈 불기둥 나올 거고, 거기다가 당장 다음 주 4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컨콜에서 대규모 수주 공시와 코스피 이전 상장 이야기까지 나온다? 이거 또 새로운 상승 모멘텀이 된다는 거죠. 아직 에코프로는 정말 시작도 안 했다라는 거고, 큰 줄기가 상승으로 뻗어 있을 때 우리가 미리 여기를 고점이라고 예단하고 사야 될 종목을 사지 않는다거나 조기에 매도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메이저 자금은 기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큰 자금을 한 번에 털지 못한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이탈을 시작할 때는 벌써 표시가 나기 시작하니 굳이 여기서 미리 하락을 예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코스닥 이제 겨우 1000스닥 왔고 3000스닥까지 더 멀리 봐야 진짜 자산의 증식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그러한 시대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김은설이 우리 에코프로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목표 가격과 그리고 아직 못 산 사람들은 눌림목 매수 가격까지 전부 다 잡아드릴 건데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다 답장 드릴 겁니다. 우리 에코프로 주주님들 중에서 가격 전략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제 영상 아래 설명란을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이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보이실 텐데 이거 클릭해 주시고 이 화면 보이시면 여기서 여러분들 답장 받을 시간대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가 에코프로 적어주시고 그 아래 답장 받으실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5초도 안 걸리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전부 다 100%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전략 받아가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무료로 드리는 만큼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